기존의 저가 라인이 이렇게 하락세 보여온 것 대비 이렇게 오래도록 바닥을 추가로 후벼 파는 모습이 없는 것 확인 가능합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는 매수 주체의 마지막 흔들기 또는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되어 있거나 이미 여러 차례 발표된 악재 뉴스 울고먹기 정도에도 또 민감성 추가 급락이 일어나며 기존의 저가 라인을 잠시 추가 붕괴하는 경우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보유 종목 또는 매매 고려 종목이 이런 모습 보인다면 차트를 가능한 한 크게 보시면서 바로 지금의 최저가 구역은 바로 과거의 다섯 배 이상 급등을 시작한 최저점 구역과도 중첩되는지 여부가 지금 이 종목의 경우에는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단기 지지대를 이탈한 차원의 좁은 시각이 아닌 더 큰 시각적 분석을 통해 심리적 안정은 물론이고 더 신뢰성 있는 바닥 국면을 파악할 수 있었으므로 이렇게 꼭 차트를 넓게 보는 것의 중요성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때문에 이렇게 단기 지지대를 이탈한 종목이 이탈분을 곧바로 회복함과 동시에 만족할 만한 상승세 보인 종목이라면 결국 캔들 기준으로 어떤 모습 포착되는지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평의 완전 역배열 보인 당시 이평 중 최소한 이십이 평과 육십이 평을 상향 돌파하게 되고 또한 일목균형표의 선행스팬 일과 이의 색채우기가 적용된 이른바 구름대를 뛰어넘는 것이 필수적으로 거쳐가는 중간 단계가 되겠습니다. 차트를 돌려보시면서 오랜 하락 추세를 가져온 종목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스토리와 함께 이십 일, 육십 일 이평 그리고 구름대를 돌파 그리고 밀리지 않고 다시 반등 예상되거나 막 반등한 모양새가 확인된다면 매수 포지션 가능하겠습니다.